안녕하세요. 홍콩 진솔학원에서 사월에 개강하는 중국어와 광동어 입문반 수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수업은 교실 수업과 화상 수업, 즉 온라인 화상 수업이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홍콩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어, 온라인 시- 어, 실시간 수업이 가능하시고요. 아, 시간은 아래 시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들은 한국 시간이기 때문에 홍콩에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 이거보다 한 시간이 좀 빨리 시작이 되겠죠. 예를 들면 홍콩은 어, 열한 시 이십 분, 그리고 광동어는 오후 한 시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여기 적혀 있는 건 한국 시간입니다. 어, 그리고 중국어나 광동어 중에 하나를 등록하시면 다른 한 과목 무료 수강의 혜택이 있습니다. 이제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두 가지 어, 수업을 또 한 과목 가격으로 들을 수 있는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어, 여러분 아래 제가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나이 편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의 표현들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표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你今年多大？你今年多大? 그래서 몇 살? 多大?多大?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你今年多大? 올해 서른다섯이에요. 我今年三十五岁。我今年三十五岁。 네, 그래서 나이를 나타낼 때는 岁,岁. 올해 서른다섯이에요. 我今年三十五岁. 알고 보니 저랑 동갑이네요. 原来我们同岁呀。原来我们同岁呀。 여기서 同岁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네, 그래서 동갑 혹은 동사로 동갑이다는 同岁,同岁. 알고 보니 저랑 동갑이네요. 原来我们同岁呀。原来는 알고 보니가 되겠고요. 아이는 몇 살이에요? 你孩子几岁？
你孩子几岁? 네, 참고로 네, 성인들 간에는 어, 多大를 쓰죠. 그래서 你今年多大? 어, 그런데 아이들, 이 아이의 나이를 물어볼 때는 几岁를 씁니다. 보통 이 几는 십 이하로 예상이 되는 대답 때 几를 쓰죠. 几岁. 네, 아이, 자녀, 孩子,孩子. 네, 다시 한번 아이는 몇 살이에요? 你孩子几岁?你孩子几岁? 네, 큰 애는 아홉 살, 작은 애는 일곱 살이에요. 大的九岁，小的七岁。大的九岁，小的七岁。 네, 그래서 큰 애는 大的, 그 뒤에 孩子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大的孩子, 줄여서 大的, 작은 애는 小的. 그래서 큰 애는 아홉 살, 작은 애는 일곱 살이에요. 다시 한번 大的九岁，小的七岁. 네, 이상이 홍콩 진솔학원과 홍콩 수요저널이 같이 준비를 한 필수 중국어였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